이공이삼 사월 모의고사. <laughs> 자, 십오 번, 십오 번부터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모든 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에이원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 모든 자, 굉장히 익숙하긴 한데 문제가 <laughs> 생각보다 녹록진 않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주 까다롭지도 않았던, 음, 하지만 좀 짜증났습니다. 자, <laughs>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이거를 풀어라. 자, 에이오 더하기 에이육이 일이라고 나와 있어서 출발을 에이오부터 가려고. 그치? 자, n이 오, 에이오. 에이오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나는 에이육을 구할 수 있는 거니까 일보다 작을 때부터 안 되는 것부터 보여줘야 되겠다. 에이오가 일보다 작아. 그렇다면 어디 위식에다 집어넣을 거니까 에이육이라고 하는 것은 이에, 요게 지금 n이 같이 움직이고 여기는 에이엔이 통째로 움직이고 있다는 차이가 있었다는 거를 기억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이에 얼마? 세제곱이 되어서 이거 팔인데 그렇게 되면 사실 에이오는 얼마가 되는 거야? 그치? 에이오 더하기 에이육이 일이야. 근데 일보다 작은 수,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칠이 될 수밖에 없었어. 그러면 에이사가 이제 예를 들어서 일보다 작다고 해. 그러면 A, 아, 에이오를 이제 알고 있으니까 마이너스 칠이라고 하는 것은 이에 그지 뭐라고 쓸 수 있어? 사 들어가는 거니까 이제 제곱이 될 건데 이건 말이 안 되고 에이사가 이제 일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생각하면 로그 이에 에이사가 얼마 되는 거야? 마이너스 칠이 되는 거니까 에이사가 지금 얼마 된 거냐면 이에 마이너스 칠 제곱이 된 거야. 어? 그러니까 이에 백이십팔분의 일이 되는 거겠지? 아무튼 일보다, 어, 근데 에이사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고 했으니까 역시 이것도 말이 안 돼. 그래서 이 경우는 버리고 뭐, 뭐를 갈 거냐? 에이오가, 에이오가 결론적으로 일보다 크거나 같았어야 된다라는 사실을 알게 된 거지. 그렇다면 이제 에이육이라고 하는 것은 로그 이에 얼마? 에이오. 근데 어, 에이오가 일보다 크거나 같아. 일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얘는 지금 얼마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지. 맞죠? 어, 그러면 에이오하고 에이육하고 더해서 일이 나오는데 에이오는 일보다 크거나 같고 에이육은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아, 에이육은 영이고 에이오는 일이다라는 결론이 나올 수밖에 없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부터 또 다시 출발. 자, 이제 에이사가 얼마? 에이사가 그러면 일보다 작아. 그러면 일은 뭐라고 쓰겠어? 이의 제곱이라고 쓸 건데 말이 안 돼. 그래서 에이사도 역시 얼마가 될 수밖에 없어? 일보다 크거나 같을 수밖에 없었고 일이라고 하는 것은 로그 이의 에이사가 될 건데 그렇게 되면 에이사는 얼마가 되더라? 이가 되더라. 오케이. 그래서 에이사도 확정. 그치? 확정되는 거는 자, 표시를 해놓고 갑니다. 어, 예은애가 필요한 건 아니지만. 자, 그 다음에 에이삼 가야 되지 이제. 아, 그렇다면 이제 에이삼이 일보다 작을 때 또 가봅니다. 근데 에이삼은 아, 아주 독특해서 얘가 지금 에이사가 이가 나왔는데 에이삼은 n 대신에 삼 들어가는 거니까 이에 삼 마이너스 이 제곱이 돼서 얘는 오케이가 딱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에이삼은 일보다 작아도 괜찮아. 맞죠? 어, 그러면 얘는 지울까? <laughs> 그러면 에이삼이 이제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요거는 이제 계속 로그값 구해, 구해, 구해보면 되겠지. 자, 그러면 에이사가 이인 거니까 로그 이에 A 얼마가 되는 거야? 삼이 되어서 A, 로그, 에이삼이 얼마라는 거. 에이삼은 사라는 거고 다시 말해서 이의 제곱이라는 거. 그러면 요거 계속 가게 되면 에이사는 이의 네 제곱이라는 거. 그 다음에 에이 오, 아, 이거 사가 아니라 거꾸로 가는 거죠. 지금 이죠, 이. 에이 이. 오케이. 그러면 에이일은 이의 십육 제곱이었다. 이렇게 간다는 거. 아, 이 문제 풀려가 또 이의 십육 제곱을 십육의 이 제곱으로 써가지고 <laughs> 답이 안 나와서 한참 동안 또 헤맸던 멍청한 짓을 한 얘기를 또 해주네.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한 바닥 끝났고요. 이제 요거 왼쪽에 있는 것만 우리가 잘 살려서 가면 되겠다. 에이쓰리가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보다 작다가 성립했다는 거를 기억하고, 자, 그러면 이제 에이투가 일보다 작아. 그러면 에이투는, 자, 에이쓰리는 뭐라고 나올 거야? 어, 이에 제로가 나올 건데, 어, 이거는 지금 답이 일이니까, 어, 에이쓰리가 일보다 작다 그랬는데 일이 됐으니까 이거는 만족하지 않아. 따라서 에이투는 또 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는 결론이 나왔고, 에이쓰리라고 하는 것은 뭐라고 쓸 수 있느냐? 로그 이에 에이투라고 쓸 수 있지. 어? 근데 요거는 에이쓰리가 일보다 작다 그랬어. 에이투가 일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이 값은 지금 얼마보다 크거나 같은 상태야? 영보다 크거나 같은 상태지. 아, 그렇다면 에이쓰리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일보다 작다라고 하는 결론이 나오는 거야. 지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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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범위 내에서. 아, 다시 에이쓰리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아. 아, 그렇구나. 그렇다면 에이투라고 하는 거, 이거 지금 에이투라고 하는 거는 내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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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그 뭐야, 방정식 풀게 되면 A, 에이투는 뭐라고 쓰는 거야? 이에 에이쓰리 제곱 이렇게 쓸 수 있는 거니까 여기 밑에 전부 다 이를 취하게 되면, 그치? 에이투의 범위가 또 나오는 거죠. 아, 그렇다면 에이투라고 하는 것은 누구보다 크거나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 아이고, 이보다는 작더라. 요 범위가 하나 나온다는 얘기지. 오케이. 자, 그러면 A가 아무튼 일보다 크거나 같아졌으니까 에이원이라는 것은, 그치? 답이 나오는 거죠? 에이원이라는 것은 뭐라고 쓸 수 있어? 아니, 아니, 아니. 에이원이 또 일보다 큰지 작은지에 따라 답이 날라, 달라지겠죠? 에이원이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러면 얼마가 되는 겁니까? 에이투는 어, 일보다 작을 때는 만족하지 않기 때문에 안 하겠습니다. 로그 이의 에이원 이렇게 쓰겠지. 오, 그러면 또 로그 이의 에이원이 좀 전에 뭐라 그랬어? 요 값이 지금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에이원이 이제 나오는 거죠? 로그 이가 가게 되면 이보다 크거나 같고 얘는 이의 제곱인 사보다 작다. 그러니까 A 입장에서 얘가 최대값이 될 거고 얘가 최소값이 될 거니까 문제가 뭘 물어봤냐? 로그 이의 최소값분의 최대값 이의 십육 제곱. 그러면 하나 약분하고 나서 답은 얼마? 십오가 되더라. 자, 십육 번 문제. 뭐야 이거 약분되죠? 약분되면 x 플러스 삼이니까 답은 얼마? 오 되더라. 십칠 번 평행이동하겠습니다. 자, y는 사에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a. 자, 이분의 삼, 오 대입합니다. 사에 이분의 일 제곱 플러스 a. 그럼 이 값이 이인 거니까 a 값은 얼마? 삼이었다는 거. 자, 십팔 번 다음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과 같을 때 다음을 만족한다. 뭐야 이거 지금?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만족해야 되니까 에프엑스는 시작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거 분모의 차수가 최고차가 이인데, 그지? 이 차인데 분자 삼 차 없어져야 되니까 에프엑스는 이엑스 제곱으로 시작해야 이엑스 세제곱 없애고요. 그 다음에 오 나와 있으니까 플러스 오엑스 플러스 일 되겠네요. 뭐 다 알려줬네. 에프 영이 일까지. 문제는 에프 일이 얼마니? 그랬으니까 답은 팔. 자, 십구 번 위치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위치. 음, 운동 방향이 바뀌는 순간 점 B의 가속도를 구하여라 그랬으니까 먼저 미분하겠습니다. 브이티는 자, 미분하면 육 티 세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티 제곱 플러스 삼십 티 마이너스 십이라고 쓸 건데 요거 지금 영 되는 값 찾아야지. 운동 방향이 바뀌는 순간 영 되는 거니까. 자, 육 묶어가지고 t 세, 아이고 조립제법 바로 가면 일, 마 사, 오, 마 이 쭉 더하면 영이죠?
일, 마, 삼, 마, 삼, 마, 이, 일, 마, 마, 오, 답이 두 개 나왔다 해서 걱정했는데 지금 어떻게 나온 거야? 자, 브이티가 정리했더니 어, 여섯 배에 티 마이너스 일의 완전제곱 티 마이너스 이가 되어서 오, 운동 방향이 두 번 바뀌는 것 같지만 아니죠. 그래프 그려보면 알죠? T축에 일에서 퉁 치고 이를 뚫고 올라가니까 이때만 부호가 바뀐 겁니다. 이거 지금 V 그래프에서 이때는 안 바뀌었죠. 그러니까 방향을 바꿨는지 뭐 멈췄는지 아무튼 영이 되는 순간은 있었네요. 자, 그러니까 t가 얼마일 때? 이일 때 가속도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자, 에이티 구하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저 위에 있는 식 미분하니까 육, 삼, 십팔 티 제곱 마이너스 사십팔 티 플러스 삼십. 그래서 A에 얼마 집어넣으면 이 집어넣으면 되겠죠. 얼마입니까? 이 들어가면 사니까 칠십이 그냥 계산합시다. 마이너스 구십육 플러스 삼십. 그러면 칠십이에서 얼마 빼는 거야? 육십육 빼는 거니까 답은 얼마? 육이다. 자, 이십 번 가겠습니다. 등차 수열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에스엔이라고 하자. 에스엔, 합을 지금 에스엔이다라고 얘기했는데 에스 일곱 번째랑 에스 여덟 번째가 최소값을 갖는다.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야? 에스엔은 어차피 최고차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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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최소값을 갖는다 그랬으니까 어, 아래로 블록으로 지금 문제를 그림을 그린 건데 요거 에스엔 그래프라고 할 때 최소값을 갖는 n이 두 개가 있어. 어, 요때도 요때 칠, 요때 팔. 음, 그러니까 요, 요 한 가운데점은 소수점이 나와가지고 우리 자연수, n은 자연수인 거니까, 그치? 아, 일곱 번째, 여덟 번째가 같다. 이게 무슨 뜻이야? 일곱 번째까지 더했을 때랑 여덟 번째까지 더했을 때랑 같다는 얘기는 A 여덟 번째 거 더했는데 똑같아지려면 에이 팔이 영이었다는 거 알 수 있죠. 게다가 그렇지. 첫째 항은 어떻게 돼야 되겠어? 음수에서 시작해가지고 양수로 가고 있겠지? D가 영보다 크다라는 거 알고 있고요. 알 수 있고요. A는 자, 요거 인수 거야. A 플러스 칠 디니까 A는 마이너스 칠 디. 자, 문자 하나 줄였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나 조건은 그냥 대입하면 되죠. 절대값에. 자, 식만 틀리지 않게 예쁘게 잘 써봅니다. 이분의 이는 뭐 귀찮으니까 저기다 곱해버릴까요? 그지? 어, 여기다 곱해버립시다. 이는 절대값 있으나 없으나 똑같으니까. 자, m 절대값. 음. 얼마야? 마이너스 십사 디라고 쓰겠습니다. 이게 이에이 플러스 m 마이너, 아, m 마이너스 일 디의 이 값이 지금 얼마 나온 거냐면 백육십이 곱하기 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어디 봐. 얘는 이엠, 아, 이엠. 얘는 이를 약분해버립시다. 괜찮죠? 그러면 아니, 계산할 때도 귀찮아지나? M 씁시다. 그냥. 아이고, 이엠이라고 쓰겠습니다. <laughs> 아, 왜 이렇게 이랬다 저랬다. 예. <laughs> M. 아, 그러면 마이너스 이로 약분했다고 치고 플러스 이엠 마이너스 일에 D. 맞습니까? 오케이. 그래서 여기다 어, 이거는 어, 백육십이. 이건 위아래를 약분했기 때문에 이 상태 그대로입니다. 그러면 달라지는 거 없죠? 자, 이렇게 했으니까 내가 예쁘게 이 상태에서 그냥 이거 나누기 계산하려고. 어차피 둘 다 영은 아니잖아. 얘는 자연수고요. 이거 약분하면 이만 남고요. D는 어, 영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다 약분될 거고 D가 영이면 안 되죠. 안 되죠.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남는 것만 써봤더니 엠 마이너스 십오 나누기 아래쪽은 이엠 마이너스 십오 남고요. 여기는 이 남는 거네. 그러면 대각선 곱하면 되겠다. 맞죠? 그러면 얼마니? 사 엠 마이너스 삼십은 엠 마이너스 십오가 되는 거니까 삼 엠은 십오, m은 얼마?
오 되겠다. 어? 근데 아까 m이 팔보다 크다 그랬지? 지금 뭐 하나 빼먹은 거야? 그렇지. 절대값을 내가 안 바뀌었잖아. 여기서 사실 절대값이 이렇게 있었어야 되는데 양수일 대로 지금 바뀌었다라고 생각하고 음수일 때 한 번 더 갑니다. 그러면 엔 마이너스 십오 나누기 이 엔 마이너스 십오가 얼마일 수 있다고? 마이너스 이일 수 있다고요. 그쵸? 그렇다면 어디 마, 마이너스 사 엠 플러스 삼십은 엔 마이너스 십오 넘어가면 오 엠은 넘어오니까 사십오가 되면서 m이 얼마 되는 거야? 구가 되겠죠. 그러면 m이 구 나왔으니까 이제 답이지. 왜냐하면 m은 팔보다 크다라고 얘기했거든요. 자, 그렇다면 문제가 어, 이제 뭘 구해야 되냐? 아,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네. 아까 저 위식에 우리 약분했던 아, 위식에다가 대입하겠습니다. m이 구 절대값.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사, 아, 엔 마이너스 십오였죠? 엔 마이너스 구니까 구 마이너스 십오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육이네요. 거기다가 d가 있었어. 오케이. 그랬더니 그 답이 백육십이 곱하기 이였던 겁니다. 요거 구로 약분되네요. 구 일은 구, 구 일은 구, 구 팔에 칠십이 맞죠? 어, 그럼 육도 약분되네요. 그럼 여기는 삼. 그러면 아, d는 육 되는 거네. d가 육 나오면 그치, a는 얼마인 겁니까? 마이너스 사십이 되겠네요. 문제는 뭘 물어봤다고요? 에이 십삼이 얼마니? 그랬으니까 에이 십삼은 첫째 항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 십이 곱하기 육은 칠십이. 그래서 더하면 답은 얼마? 삼십. 생각보다 이 문제는 그치, 많이 이제 나와서 그런지 그나마 조금 풀만했다. 자, 이십일 번 문제. 자, 좌표 평면에서 원점 O와 A는 자, 이라고 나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삼 분 에이피. 요거는 그림을 따로 그려서 보려고. 그치? 음, 여기다가 이렇게 보니까는 너무 정신없죠? 그래서 그림 따로 그리겠습니다. 어디 보자. 어떤 그림 하나 먼저 A, A, 음, 뭐 아무나 상관없는데 여기에 지금 요거를 먼저 표시해놓고 가야 되겠다. 에이피의 길이는 에이피가 얼마야? 이 루트 십오. 그 다음에 에이큐의 길이도 이 루트 십오. 그 다음에 각 오피의 오피에이 이 각 코사인 이거랑 또 각 오큐에이 코사인 이거가 똑같아. 이거 그러면 사실 뭐 둘 다 같은 각 아닌가요? 그쵸? 음. 코사인 값이 서로 똑같은 건데? 알파라고 써, 어, 뭐, 걸리면 베타라고 써도 상관없지. 아무튼 그 코사인 값이 코사인 알파는 코사인 베타는 전부 다 사분의 루트 십오. 어, 사인 값이 뭐 좀 달라질 수는 있겠다. 그치? 음, 그렇다면 먼저 어디를 뭘 오피에이를 먼저 꺼내볼까? 삼각형 오피에이. 이 길이가 지금 이 맞죠? 여기가 P. 네, 내가 지금 이 각을 알파라고 했고 여기가 이 루트 십오라고 했으니까 이것도 그닥 어렵진 않았다. 왜냐면 오피 길이를 내가 이제 x라고 하고 시작을 할 건데 여기서 답이 두 개 나와. 근데 코사인 값이 똑같기 때문에 x 하나 나오는 순간 오큐의 길이까지 같이 나옵니다. 이 문제가. 그쵸? 그래서 이 문제가 조금 어, 괜찮았어. 음. 여기 O, A, 여기는 E, 여기는 지금 Q를 구할 건데 자, 코사인 사분의 루트 십오 여기다 쓸까? 아, 사, 코사인 알파 사분의 루트 십오는 자, 이 엑스 이 루트 십오분의 x제곱 플러스 육십 마이너스 사니까 플러스 오십육 되겠네요. 여기 이, 이는 사 약분되고 전개해서 x제곱 마이너스 십오 엑스 플러스 오십육은 영 나올 건데 오, 이게 팔십칠에 오십육으로 딱 떨어지는 거야. 근데 아까 문제에서 오피가 오큐보다 크다 그랬거든요. 오피가 그러니까 팔이고 오큐가 칠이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럼 여기는 이 루트 십오라고 똑같이 나와 있었고요. 자, 이제 문제는 뭐냐? 사각형 오에이피큐, A P Q의 넓이를 구하라는 게 문제였다고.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또 한 가지 뭐냐면 이 사각형 오에이피큐가, 그치? 한 선분 오에이를 기준으로 해서 얘가 지금 같은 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한 원위에 존재한다. <laughs> 그림 진짜 그지같이 그린다. 제발. 어우, 거의 잘 그렸다. 한 원위에 존재하는 저, 뭐야, 네 점이 한 원위에 있었다라고 말할 수 있었다는 거. 자, 그렇다면 나는 이제 뭐 하려고 그러냐면 여기를 이렇게 연결해 놓고, 그지? 나는 이 각 구하려고 지금. 어차피 이 길이는 칠 나왔고, 그치? 오케이. 자, 그럼 여기 길이는 이라고 나와 있었고, 그러면 선분 에이큐를 구함으로써, 그치? 저쪽에 있는 피큐를 구할 수 있어서, 아, 이 각이 뭐 이제 뭐 세타라고 한번 해볼까요? 그럼 이제 모든 게 나온다는 거지. 괜찮습니까? 그러면 코사인 세타를 바로 구할 수 있죠. 길이가 다 나와 있으니까. 코사인 세타는, 자, 어디 이 삼각형 보이죠? 이 삼각형, 이 삼각형으로 갑니다. 코사인 세타는, 어? 오큐에이네? 내가 지금 이걸로 보고 있습니다. 이거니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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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죠? 오케이. 자, 그렇다면 이, 여기 지금 세타인 겁니다. 이, 이, 칠분의 칠, 칠에 사십구 플러스 사 마이너스 육십 가는 거니까 얼마니? 마이너스 오십육에다가 칠이네. 마이너스 칠. 약분되죠. 오, 이 값이 지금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었다는 거. 그럼 따라서 사인 세타는 이제 넓이 구할 때 필요하니까 사분의 루트 십오라는 거 바로 구할 수 있죠. 자, 그럼 이제 나는 또 누구를 구해야 됩니까? 저 위에 있는 선분 피큐의 길이를 구하겠습니다. 자, 그럼 선분 피큐를 구하려고 어, 이 각을 이용하려고 요거는 이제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될 거니까요. 그렇다면 어차피 이제 마이너스만 붙이면 돼, 아, 없애면 되는 거니까 사분의 일은 괜찮죠? 어디 보자. 아, 요 길이를 뭐 y라고 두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y, 이 루트 십오 분의 y제곱 플러스 육십 마이너스 육십 대박 없어지네. 이는 사. 어, 그렇다면 y제곱은 루트 십오 y니까 y는 얼마 나오는 겁니까? 오, 루트 십오 나오네요. 이 y 값은 루트 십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삼각형의 넓이 두 개로 구하면 되는 거니까 끝났죠. 자, 이분의 일 곱하기 아래쪽에 있는 삼각형 에이오큐 가면은 이, 이 두 변의 길이 곱하기 사인 낀 각 사분의 루트 십오 갈 거고요. 플러스 위쪽에 있는 삼각형 에이피큐 갈 겁니다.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두 변의 길이. 그럼 이 곱하기 루트 십오 루트 십오니까 삼십 곱하기 사인 낀 각 사분의 루트 십오 갔더니 어디 보자. 한꺼번에 갈까요? 약분 해도 되네요. 여기는 칠이고요. 여기는 십오가 되겠네요. 자, 그렇다면 사분의 삼십, 어, 잠시만. 사분의 이십이 루트 십오 왜 쓴 거야? 약분되는데 이분의 십일 루트 십오 되어서 문제는 P와 Q를 그렇지 이번엔 곱하라고 했으니까 최종적인 답.